네, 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용문면 중원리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여기 중원리는 중원 계곡에서도 굉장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마을 회관이나 이제 버스 정류장까지 이제 도보로 한 5분이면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렇게 진입로 보시면 시멘트 포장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도로고요. 일단 진입로가 상당히 좀 넓기 때문에 차량 교행이 다 가능하시고, 이제 정해진 주차 공간이 따로 없는데 보시다시피 진입로가 넓기 때문에 이렇게 주택 앞쪽에 그냥 주차를 이렇게 뭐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정해진 주차 대수는 없지만 뭐 지인분들 오셨을 때나 이렇게 손님분들 오셨을 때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진입로 보시면 굉장히 넓게 지금 다 되어 있고요. 이제 소규모 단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주택들이 그래도 뭐 한 5가구에서 10가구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위에까지 이렇게 주택들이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요. 굉장히 좀 조용하고 조금 아늑한 그런 단지 안에 있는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은 이렇게 경계 따라서 철제 펜스로 다 이렇게 되어 있고, 대문 이렇게 펜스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문 열고 이제 들어가시면 여기 집은 텃밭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또 만들어 두셨는데, 사실 거의 이렇게 텃밭을 많이 자리를 잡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이 그냥 이대로 텃밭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소유자 분께서 뭐 농기계나 이런 정원 관리에 필요한 용품들은 다 두고 가신다고 하시니까 사실 그냥 몸만 오셔서 이렇게 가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진입을 하면 이쪽도 텃밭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또 가꾸어 두셨고요. 여기 보시면 포도나무도 이렇게 심어 두셨어요. 지금 포도가 좀 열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열린다고 하는데 포도나무까지 식재를 해 두셨고, 지금 현재 여기는 이제 정화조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상수도까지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상수도를 연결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오늘 주택 마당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넓게 마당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잔디 마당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주택 전면이랑 측면에는 또 데크가 또 넓기 때문에 위에 비가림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고기 구워 먹을 때나 뭐 바베큐 파티 할 때, 뭐 커피 드실 때 또 굉장히 좀 좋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당 한켠에도 이렇게 넓게 텃밭으로 활용을 지금 하고 계시고요.
지금 텃밭이 다 이렇게 자리가 잡혀 있기 때문에 그냥 오셔가지고 이대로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따로 손보실 거 없이. 일단 오늘 주택 외관 먼저 보시면 2015년도 6월에 준공이 됐고요. 이제 토지 면적은 대지만 173평, 이제 도로가 27평 포함해서 총 면적은 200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41평이고요. 이제 1층에 방이 하나, 2층에 방이 3개, 이렇게 방 4개 있는 구조입니다. 일반 목조로 건축이 된 주택이고요. 여기 건물 측면에 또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특이하게 이렇게 아래쪽으로 살짝 이제 계단 따라 내려가면 여기 단차가 있는 이렇게 부분인데 이 공간도 텃밭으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공간도 좀 생각보다 넓습니다. 밑에 공간도 이렇게 굉장히 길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공간도 버리지 않고 텃밭으로 다 활용을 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측면에도 여기 공간도 넓어서 보시면 이렇게 야외 창고도 있고 이렇게 또 넓게 넓게 또 텃밭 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야외 창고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쪽에 보면 생각보다 넓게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여기 공간 안에 있는 것들은 다 지금 뭐 텃밭 관리하시면서 정원 관리하시면서 필요한 농기계들이니까 이런 것들 다 두고 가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처음 전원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뭐 따로 장비 이런 걸 다 구입을 안 하셔도 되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대로 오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렇게 데크 공간 위에도 다 비가림 시설 시공이 되어 있고 이 공간은 이제 보일러실. 이렇게 보면 이제 지금 현재 여기는 기름 보일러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안에 보시면 설명을 드리겠지만 벽난로도 사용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데크 공간이 생각보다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바베큐 파티도 하시고 뭐 이제 자녀분들 오시면 여기서 많이 활용을 하신다고 하세요. 이 공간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이제 안으로 이제 들어가서 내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현관 들어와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좌측에는 이렇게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구조가 조금 특이하죠? 여기 현관 입구가 좀 특이한데, 그리고 이제 우측에 이렇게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 앞에는 바로 여기도 방범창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문도 여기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제가 문을 열어 놓은 상태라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여기 중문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일단 이렇게 거실 공간 이렇게 아담하게 거실 공간은 되어 있는데 보시면 거실에서 바로 데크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또 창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벽난로까지 있습니다. 이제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겨울철에 이렇게 벽난로 하나 떼 두시면 굉장히 따뜻해요. 집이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거실 먼저 이렇게 쭉 둘러보면 이제 바로 옆쪽에는 이제 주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넓게 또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넓게 만들어져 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이게 부족할 수납 공간을 또 넉넉하게 채워줄 붙박이장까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싱크대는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구 인덕션 3구짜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주방이 거실이랑 살짝 분리가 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공간이 더 분리가 되어 있는 느낌이고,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세탁기랑 건조기랑 두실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이제 보조 싱크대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이제 방 하나, 욕실 하나 있는 구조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1층 공용 욕실입니다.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이제 이동식 이렇게 욕조까지 놔두셨어요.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제 1층 방은 이제 아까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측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근데 특이하게 방이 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현재는 그냥 수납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방 크기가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은 방이 한 개 있는 구조이고, 이제 2층은 방이 총 3개이기 때문에 1층은 그냥 게스트룸이나 그렇게 쓰셔도 되고요. 2층을 침실이나 이제 애들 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영상 안에서 이렇게 벽지가 조금 얼룩덜룩하게 이제 얼룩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보시면 그냥 벽지 자체가 조금 얼룩 느낌이 있는 벽지입니다. 그래서 오해를 하실까봐 이렇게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따로 이게 습하거나 이래서 생기는 얼룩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첫 번째 방 들어오면 이렇게 다락방이 있는 방이고요. 이렇게 한쪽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 이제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 밑에 또 이렇게 책상을 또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은 방인 것 같아요. 또 벽지도 애기들이 <laughs> 참 좋아하는 그런 또 하늘색 계열의 벽지로 되어 있고, 다락방으로 올라오면 공간이 여기도 딱 이제 침실로 사용하기 좋은 그런 크기고요. 이제 천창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천창이 또 이렇게 예쁘게 나져 있습니다. 잘 때 이런 것도 굉장히 감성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벽지가 제가 말씀드린 게 이렇게 벽지 자체가 이렇게 좀 뭔가 페인트 칠한 듯한 그런 느낌의 벽지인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내려오면 이런 공간에 애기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벽지만 좀 예쁘게 좀 다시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나가면 일단 2층에 이렇게 아담하게 또 거실 같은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책장이 또 이렇게 만들어 두셔가지고 이런 공간은 또 독서실처럼 만들어 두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2층에 이제 욕실이랑 이제 파우더룸 이렇게 바로 이제 건식으로 이렇게 분리형으로 해 놓으셨고요. 이렇게 안쪽에 욕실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 이렇게 또 이제 욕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바로 파우더룸에서 화장하시고 양치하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2층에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보시면 이면에 다 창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채광이 잘 들어오는 방이고요. 이렇게 이제 2층 방 두 번째 방도 보셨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이 좀 더 제일 넓은 방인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도 침실로 사용을 하면 딱 좋을 것 같은 방이고요. 이렇게 창도 마찬가지로 이면에 다 놔두셨네요. 이렇게 2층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외부 나가서 마무리 정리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은 이제 용문면 중원리에 위치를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현재 소유자분께서 실거주를 하고 계신 집이고요.
이제 원래 계속, 계속 거주를 하려고 하시다가 아드님이 거주하시는 지역으로 또 아파트로 이사를 가시게 돼서 빠른 매도를 위해서 그 2억대로 좀 굉장히 저렴하게 내놓으신 집입니다. 이제 소규모 단지 안에 이렇게 조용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주택이고요. 마당도 보시면 텃밭도 잘 가꾸어 두셨고 예쁘게 또 나무들도 많이 식재를 해 두셨어요. 그리고 또 이제 마당 관리하시는데 필요한 농기계들은 다 두고 가신다고 하시니까 그냥 몸만 오셔서 전원 생활을 또 재미나게 하실 수가 있고, 주말주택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까지도 5분밖에 걸리지가 않기 때문에 차량이 없으신 분들도 생활하시기 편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답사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대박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이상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